엄마.
아니, 다리는 이건 너무 긴 것 같아.
응? 괜찮아. 나 다리 기니까.
미디가 이만큼인 거잖아.
이거 다 기저귀야. 여기 다 똥 쌀 거야. 걱정하지 마. 귀여워. 진짜 귀여워.
이거는 팔 사이즈가 음.
그냥 이게 너무 부드럽지?
면이 왜 이렇게 다를까?
이게 옷이.
어른들 면이랑.
<laughs> 아.
어. 가라이까지 뜯어봐.
핑크색을 하정 네가 처음 사준 거야. 내가 핑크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귀엽다.
아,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지?
어, 진짜 귀엽다.
어, 이렇게 묶는 거야.
어, 귀여워.
감사합니다, 하순이 이모.
핑크퐁. 나 저번에 이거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 다른 거 먹어볼까?
응, 응.
크림치즈 이렇게.
나는 오리 먹을래.
해주세요.
어? 나 발사믹으로 했어?
이렇게?
응.
아이씨 칩의 방향을 확인하세요.
아파? 통증? 아, 나 서브웨이 직원 같아.
응?
때문에 이거 많이 먹어야 돼.
레모네이드니까.
아, 속이 안 좋아. 애기 작다 했을 때. 단백질빵 하나, 녹차 쉐이크 한 번, 닭가슴살 한 팩.
어, 힘들 것 같은데?
힘들었어. 단백질 채우기 진짜 힘들어. 나 고기를 못 먹으니까 더 힘들었어.
탄수화물 채우기는 쉬운데.
제일 쉽지. 나도 새우 먹고 싶었는데 파랑이 때문에 이거 시킨 거야.
왜?
고기 먹어야 되니까.
음,
그래도 우리 고기 지방, 불포화 지방산이잖아.
음,
근데 내가 고기를 많이 안 좋아하나 봐. 너는 부족하지, 이게 고기가.
음.
봐봐, 나는 야채가 부족해. 이것도 부족하지.
어.
안녕하세요.
엄마, 아 깜짝이야.
놀래.
아, 깜짝이야. 나도 놀랐어.
잘 먹었어? 어.
오빠, 언제 왔어?
응? 방금.
아, 저기서 내려서?
응. 뭐 포장해 가서 먹을까?
이거 내가 포장을 해놓을게. 오빠 뭘로 포장해줘? 이거 바질로 포장해줘?
어, 똑같은 걸로. 응.
맛있어?
응.
오빠 이거 언제 빠지는 거야?
몰라. 음.
또, 있잖아.
응.
그러니까 별로 이
And slowly down or up. Keep those abs in. Yes. And down. Last one through the hip to the shoulders.
온지 일 분도 안 됐잖아.
졸리네. 아, 뭐 언제 이백 시간 채우냐. 다 영어라서 <laughs> 모르겠어. 이게 내 시청 내역이 어디 뜨는 거지? 이 사람들이 내가 이 백 시간에 들은 걸 어떻게 알지? 아니, 기록이 떠야지 듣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
내일 봐.
내일 언제 만나?
내일? 선물. 나 예리랑 피티하고. 열어봐봐.
이건 뭐야?
모자.
아, 귀여워. 내 머리에 들어가겠는데? 엄마,
아, 배야.
파랑이 선물 받았다고 좋아하니?
이쁘지?
응, 귀엽다.
그거 열어봐봐.
이거?
응.
이 우주복이야? <laughs>
응. 아니야, 바로 입힐걸 아마 조금만 지나면.
진짜? 이게 뭐야?
사이즈 뭔지 봐봐.
팔십 센티미터.
팔십?
응.
<laughs>
십 센티미터 말이 돼요.
응, 키 팔십. 아, 귀여워.
카와이 데스.
너무 귀여워.
오빠, 안 쏟아졌어?
응? 응.
할로. 콜라.
콜라?
콜라 좀 줘. 음,
콜라, 아, 하나 남았구나.
죽겠어. 얼음도. 아, 오늘 왜 이러지? 음,
아, 죽겠어. 아, 토,
어? 토할 것 같아. 아, 속이 너무 이상한 거야. 콜라. 맛있겠지?
응.
근데 양은 많이는 안 했어. 너무 커. 크다란 김 아니야?
작은 김인데? 짜만하잖아.
그래. 더 넣으면 다 먹었다.
진짜?
응.
맛있어. 음.
하늘도 맛있나 봐. 댄스 파티 중.
옆모습.
뭐야? 아씨.
여긴 약간 좁아.
우리 집, 너네 집에 성신여대 가는 쪽?
어. 그쪽 벚꽃 피면 진짜 예쁘거든.
아, 난 여기 좋은데.
여기도 원래는 다 벚꽃 필걸?
아, 여기 벚꽃이지, 이거 다.
소리양 몇 월 달이지, 지금이? 이렇게 생각해보고, 아, 시월. 그러면 여름이니까 더우니까 가을은 추워지는 거구나.
하정, 조용히 좀 해, 이거. 아니, 하순, 조용히 좀 해봐.
아, 말도 못해. 어? 그렇게 생각을 한다니까?
야, 실패했어. 영상 다 실패했어.
어? 그러니까 내가 진짜 정신이 없었던 거지.
알겠어. 어, 나도.
언니, 내 말 좀 들어보라고! 언니, 그것만 찍지 말고 나도 좀 찍어봐.
응? 응. 가방 찍어줄게. 잘 나와.
그래?
응.
언니도 찍어줄게.
아니, 난 괜찮아.
<laughs> 왜?
<laughs> 나 애기 가지고 사진 찍히는 거 싫더라.
영상은 괜찮잖아. 배 좀 한번 보여줘.
응.
배 아파, 지금.
진짜 많이 나왔다.
구 개월이.
진짜 그 캐릭터 같아. 임산부 캐릭터.
구 개월이.
옆모습이, 오, 진짜. 대빵만해.
조금 천천히 걸어야겠다. 배 아프다.
그래?
응.
그래? 똑같은데?
좌석? 응. 여기 뒤에 좌석 있었잖아. 자개장으로 바뀌었네.
셀프바에 저거 좀 가져올게.
뭐?
숟가락이랑.
왜 이렇게 쪼만하지?
삼백이니까.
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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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
맛있겠다, 만두. 아, 짱. 소스 합격. 어떻게 파랑이는 이렇게 내가 먹기만 하면 파바바박 움직일까? 더.
응?
어, 그렇게 가야 돼. 나 아까 진짜 우울하다고 했잖아. 운동하고 진짜 괜찮아졌어.
음.
한 시, 두 시, 세 시 때는 안 바쁠 시간대잖아. 센터가. 근데 아, 그때 하정이가 이때 그냥 이렇게 날씨 좋은, 이렇게 해 좋은 시간에 나와서 운동하면 얘 기분 진짜 괜찮아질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나, 내가 운동을 하면서. 진짜 약간 파도가 덮치듯이 우울감을, 우울감을 느꼈던 그 시기가 있거든? 근데 그 느낌이랑 너무 비슷한 거야. 아, 이런 느낌 어떡하지? 그냥 이 생각을 하, 했거든?
음.
근데 운동하고 나서 안, 많이 없어진 것 같아.
그래?
수업이 되는데?
응. 그러니까 이제 다리가 길어 보였지.
그럼 다리가 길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 그니까.
응.
여기 가내수공업 하는 데죠?
네, 진짜 미치겠어요, 지금.
야, 이거 너네 빨리 먹어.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너도 연습해야 할 거지.
어, 이건 내 거. Hello, Sierra Blue.
예쁘다.
어, 이거 사진이랑 좀 달라 보이는 색깔이 예쁘네.
근데 예뻐?
응.
얘는 너무 청량해, <laughs> 사진은.
응.
<gasps> 내 폰이 너무 허약해 보이네. 청본데. <laughs> 무슨 프로임? 몰라.
아니, 하정이랑 나랑 왜 열리는 걸까? 서로의 Face 아이디가.
열려?
어, 그냥 열려.
그럼 쌍둥이만 열리는 거 아니야? 쌍둥이 열리던데.
아니, 그냥 열려. 하순아, 너 거 줘봐. 이거 분위기를 봐봐. 그냥 열리잖아.
어, 이렇게. 내게 좀 먹어 보이는데?
진짜?
아닌데?
내 배만 나오거든?
음.
와, 진짜 많이 움직인다.
아니, 이거 태그해 좋을 것 같아.
하나,
가방이 조금 이상해도 괜찮아요.
이, 사, 육, 팔, 십. 앙코가 없잖아.
진짜로?
음흠.
나, 나, 나. 이제 이게 기둥.
자, 이제 기둥 했어. 그러면 두 번째를 할 겁니다. 짧은뜨기. 아, 짧은뜨기? 방금 찔러 넣었어.
어. 오, 강하순 씨, 개빨라.
언니, 언니가 느린 거라고 생각 안 해봤을까? 아, 웃겨. 너무 헷갈리는데?
네, 앞에서는 여기 한 번 더, 같은 자리 한 번 더.
지금 또 해요, 그러면?
어, 같은 자리. 요번
근데 이게 언제쯤 완성될까요?
이게 몇 단이냐면.
일 층입니다.